안녕하세요. 사도의 박세일 변리사입니다. 오늘 갖고 온 건요, 다이소 만년필 2,000원짜리 리뷰입니다. 영상은 언박싱이고요. 요거 한 2주간 쓰고 있습니다. 제가 변리사 시험 볼 때 만년필을 썼거든요. 파카였나? 그 뭐 백조 이렇게 있는 거, 그거 썼었는데 가격대는 한 10만원 정도였어요. 은촉이고, 그거랑 한번 썼던 경험을 살려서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. 이게 일단은 구하기가 은근히 힘들어요. 이 파란색이랑 빨간색이 있습니다. 파란색은 2,000원이고 빨간색은 3,000원이고, 차이점은 3,000원짜리는 이제 펜촉이 종류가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파란색은 한 개고요. F촉 하나, 굵은 거 하나고요. 이렇게 두 종류 있는데 나중에 빨간색도 한번 기회 되면 한번 사볼까 합니다. 일단 외관부터 보면요, 외관 되게 이뻐요. 칼라가 잘 뽑힌 것 같아요. 이게 은근히 약간 파랗기도 하고 약간 청록색이라고 해야 되나? 색감이 고급집니다. 막 아주 밝진 않고 어두운 게 외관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2,000원인 걸 계속 고려를 하면은 마감이나 이런 것도 훌륭합니다. 어디 뭐 잘못 플라스틱 튀어나온 것도 없고 괜찮습니다. 무게도 가볍고요. 괜찮습니다. 그리고 요게 필터 방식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전에 썼던 거는 이렇게 뒤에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약간 펌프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스포이드 같다고 해야 되죠. 펌프식으로 돼 있어서 그 잉크통에다가 만년필을 넣고 이렇게 쭉 빨아, 이렇게 돌리면서 쭉 빨아 올리는 식이거든요. 근데 요거는 그렇진 않고 총알입니다. 총알. 필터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껴야 되는데 저도 처음에 이거 낄 때 좀 고생했어요. 왜냐면은 그냥 이렇게 레고 블럭 같이 딱 끼면 딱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정말 약간 부셔질 것 같이 세게 바닥에다 대고 확 세게 눌러야 됩니다. 꾹 하고 눌러서 딱딱 하면서 부러질 정도로 눌러야지 들어간다. 그거 혹시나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이제 필터 방식이니까 요거는 이제 쓰다가 필터는 이제 다 쓰면 뽑아서 버려야 되고, 또 인터넷에 알아보니까 요런 총알들이 많더라고요. 싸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잉크통 사는 것보다는 얘가 더 쌀 수는 있다. 그리고 또 깔끔도 하다 라는 겁니다. 이게 잉크 채우는 거 하면은 채운 다음에 또 이렇게 휴지 가지고 이렇게 촉을 좀 막 닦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없다라는 거고요. 필터 꼽으니까 바로 나올 줄 알았어요. 안 나오더라고요. 네, 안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고장났나? 불량품인가 싶었는데 나중에 한참 이렇게 좀 뭐랄까 좀 한번 눌러서 이제 잉크 길을 한번 통하게 하는 거 한 다음에 이제 나옵니다. 그러니까 볼펜이나 사인펜 같이 생각하면 안 되고요. 약간 나와야 되는데 약간 한 번만 나오면은 계속 이제 나오게 됩니다. 예. 필기감 이게 중요하죠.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후기인데 <clears throat> 일단 잡는 부분부터 말씀드리면은 저기 엄지 부분이랑 검지 부분이 경사가 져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2,000원짜리에 이런 것까지 표현을 했나 라고 싶을 정도로 그런 거고, 근데 이제 그건 좋은데 잡는 부분 요것만 좋고, 이제 그 무게감, 무게중심이라고 해야 되나? 무게중심 요거는 좀 떨어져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펜이면은 좀 약간 앞쪽이 약간 무거운 감이 이렇게 있게 배치를 하면은 이게 쓰기가 좀 좋거든요. 근데 그런 것까지는 안 돼 있다 라는 거고, 그냥 저기 플라스틱입니다. 아주 가벼운 그런 거고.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데, 이제 사실 잉크가 한번 나온 다음에 이게 쭉쭉 잘 나와야 되잖아요. 잉크가 중간에 한 번씩 안 나오면서 약간 삑사리가 좀 날 때가 있어요. 이게 저만 그런가 싶은지, 아직 2주밖에 안 됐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좀 더 써볼게요. 근데 약간 중간중간에 한 번씩 삑사리가 나는 게 있습니다. 잉크가 계속 줄줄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, 이게 이제 그 만년필이라는 거는 이제 그 끝에가 이제 동그랗긴 한데 얘가 계속 쓰면서 좀 마모가 됩니다. 은촉이나 금촉 이런 게 비싼 게 이제 그게 마모가 돼요. 마모가 돼서 이제 나만의 그 경사 각도로 딱 그 닦이는 게 있어가지고 식각이 되는 게 있어서 이제 잘 나오긴 하는데, 얘는 아마 2,000원짜리니까 당연히 은촉이나 금촉 이런 건 아니겠죠. 이건 그냥 철 같은데 마모가 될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길이 덜 들어졌나 싶기도 해가지고 한번 계속 써보겠습니다. 네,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조금은 아쉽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총평은요, 이게 결국에는 이제 가격이 2,000원짜리잖아요. 이걸로 다 무마됩니다. 그래서 만년필 아예 완전 초심자라면은 저는 한 번쯤은 한번 도전해보면은 괜찮겠다 싶고요. 다이소에 1,000원짜리 만년필도 팝니다. 근데 그거는 너무 장난감 같더라고요. 너무 장난감 같고, 그래도 2,000원 정도는 돼야지 뭐 어디다가 주절주절 쓸 수도 있지 않나 싶어서 요거는 한번 경험상 추천은 해드립니다. 참고로 잉크가 좀 많이 나와요. 잉크가 줄줄 나오니까 혹시 그거는 한번 참고하시고, 사인펜이나 저기 볼펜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많이 나온다. 저번에 제가 썼던, 옛날에 썼던 그 파카랑 비교해도 잉크가 좀 줄줄 나오는 식이다 라는 거, 그게 좀 있습니다. 뭐 시원시원하게 쓸 수 있다 뭐 이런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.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였고요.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